국립수목원과 한국과학기자협회는 4월 28일 대한민국 산림생물자원 관리에 대한 대국민 인식 제고를 위해 상호 협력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과학 언론인의 산림생물종 연구개발 현장 취재 프로그램 추진, 국가 식물자원 연구 분야 주제 발굴, 확산 및 연구개발 성과 홍보, 언론계와 식물 생태계 분야 과학자 간 교류 소통 활성화, 전문가 추천 등 행사 개최 및 참가 지원, 산림생물종 전문가의 연구개발 정보 제공 및 취재 자문 등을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. 이번 협약은 과학 전문 기자들의 산림생물자원 연구 현장 접근성을 높이고 대한민국 산림생태계 보호 및 관리에 대한 국민적 이해를 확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한 최근 심화되고 있는 기후변화로 인한 사회적 이슈에 대응하기 위해 전문 연구자의 미디어 자문을 강화하고 기후위기에 대한 국민 불안 해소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국립수목원은 이번 협약을 통해 국가대표 산림생물종 연구기관으로서 축적해온 연구 성과를 보다 효과적으로 국민에게 전달하고 산림생물종에 대한 국민 관심과 이해를 높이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.